안녕하십니까. 실무자가 전해드리는 개발 꿀팁 Time FGV 제작 및 활용에 대해 설명드릴 솔웍스 주식회사의 김지석 강사입니다. 어, Time 에프지비는 Core 투 내용의 FGV 심화에 들어가 있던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물어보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따로 한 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할 내용은 Time 에프지비의 제작, Time FGV 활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Time 에프지비의 개요입니다. 어, Time 에프지비는 FGV 구조의 세 개의 shift register와 tCount 함수를 이용한 시간 카운트하는 에프지비입니다. 특이하게 저희가 배웠던 에프지비에 비해 shift register가 세 개나 사용되는 조금 복잡한 내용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 Time 에프지비를 여러분이 마스터 하신다면은 여러분이 만들 프로그램의 경과 시간을 재거나 어떠한 몇 초 동안 대기를 하거나 등등 시간 관련된 그러한 동작의, 동작을 하나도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에프지비를 계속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중요한 에프지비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에프지비의 내용을 보면 기준 시간, 경과 시간, 유지 시간 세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시간을 카운트하고 정지하고 그리고 유지하고 등등에 대해서 수행을 할 수 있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초기화입니다. 초기화는 나는 이때부터 카운트를 할 거야 라는 어떤 기준점을 잡아주는 이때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초기화 상태가 실행된 시간의 값을 기준 시간에 저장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여러분들 프로그램에서는 어떠한 동작을 클릭을 했을 때 그때부터 십 초 동안 어떤 동작을 하겠다 라고 할 때 그 앞에 있는 기준값의 선언을 초기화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코드를 보면 기준시간, 경과시간, 유지시간 각 shift register 세 개가 있는데 기준시간에만 tCount 함수, 현재 시간의 값을 넣어주고 경과시간과 유지시간은 말 그대로 초기화하기 때문에 영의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어, 두 번째는 카운트입니다. <clears throat> 카운트에서는 아까 기준을 잡아놨던 시간이 맨 위에 흐르고 있고요. 카운트가 선언이 되면 현재 시간에서 아까 기준 시간을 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뺀 경과값, 뺀 값이 경과 시간의 indicator에 표시가 되면서 여러분들의 눈으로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등등으로 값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유지 시간은 저희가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잠깐 제쳐두는데 어, 여러분들이 몇 초 동안 잠깐 놀다 와가지고 다시 시작하면은 삼 초까지 카운트했다면 삼 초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이런 삼 초가 유지 시간 값으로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첫 번째로 초기화 이후에 카운트하는 거라면 유지 시간의 값은 제로이기 때문에 어, 그냥 현재 시간에서 아까 잡아뒀던 기준 시간에 뺀 경과 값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현재 시간 빼기 기준 시간 그리고 더하기 유지 시간으로 최종적인 경과 시간이 계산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지입니다. 어, 유지 케이스를 이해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상식과는 조금 다른 동작 방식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삼 초까지 카운트를 하시고 한 십 초 정도 쉬다가 다시 카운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 저희는 일반적으로 삼 초까지 카운트를 하고 정지 버튼을 누르고 갔다 오겠죠. 그런데 그때 정지할 때 유지를 실행해 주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만든 Time 에프지비의 유지의 원리는 여러분이 삼 초까지 카운트를 하시고 십 초 동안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리고 십 초가 끝난 후에 다시 카운트를 시작하려고 할 때 그때 유지를 실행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두 번째 shift 레지스터에 흘렀던 경과 시간 삼 초를 유지 시간에 그대로 전달을 해 주고요. 카운트를 십 초 동안 선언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두 번째 shift 레지스터에는 삼 초가 들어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초를 유지 시간에 넣어줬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기준 시간을 나 다시 카운트 시작할 거야 라고 할 때 tcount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나 시작할 거야 라고 선언했으니까 다시 카운트로 가보면 기준 시간과 경과 시간에서 선언한 tcount 값이 같게 되면서 이 차이의 시간 값이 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영 더하기 삼 초인 삼 초의 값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 상태로 카운트를 계속 실행하게 되면 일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 삼 더하기 삼 등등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내가 원하는 시간부터 카운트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지 케이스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기준 시간을 현재 시간으로 초기화를 하고 경과 시간의 값을 카운트하였을 때 영으로 처리한다라는 부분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tcount를 사용을 할 때, 어, tcount 에프지비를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부분은 다시 카운트를 시작할 때 유지를 쓰는 것이지, 아, 나 잠깐 여기서부터 쉬어야겠다라고 할 때 유지를 넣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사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를 활용한 예제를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간단한 예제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 예제는 카운트, 정지, 재시작 상태를 이용한 시간 카운트 프로그램이고요. 생산자, 소비자 구조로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은 원활하게 카운트를 진행을 하다가 시작 버튼을 다시 클릭을 하면은 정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십 초 정도 쉬다가 다시 시작했을 때 카운트 값이 내가 멈췄던 시간부터 쭉 이어서 실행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abVIEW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front panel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indicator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time count를 표시할 indicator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어, boolean 버튼을 통해 가지고 시작, 종료 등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확인 버튼 말고 어, 시작 버튼으로 바꿔주시고요. 음, 시작 버튼. 그리고 하나는 프로그램 종료 버튼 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은 눌렀다 뗐을 때 등등을 통해 가지고 이제 시간을 재거나 멈추거나 할 거고요. 그래서 기계적 동작 누를 때 스위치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정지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어, latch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희 front panel 완성을 하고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코드를 구성하는 과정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생산자 소비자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while loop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그리고 위쪽에는 이벤트 구조 하나, 어, 이 while loop를 좀 더 크게 만들게요. 이벤트 구조 하나 이렇게 만들어주고 Q 동작에서 얻기 추가, 추가, 제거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Q 제거를 밑에 와이어에 위에 Q 참조를 같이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케이스 구조를 같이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열거형 상수를 편집을 할 텐데요. 열거형 상수는 어, 타입 정의를 하면 좋지만 지금은 예제이기 때문에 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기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카운트, 정지, 재시작, 종료 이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렇게 만든 상태값을 Q 얻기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원소를 Q 추가에 했을 때 시작하자마자 초기화 값을 넣어주기 위해 Q 추가를 한번 넣어주는 것입니다. 자, 그 상태로 이제 밑에 제거해서 조건을 바꿔주시고요.
어, 모든 값에 케이스 추가 한번 넣어주시고요. 어, 초기화 케이스 때는 따로 할 게 없습니다. 따로 할 게 없고요. 그냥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저희는 시작을 해주면 되겠죠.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은 같은 버튼을 가지고 두 개의 기능할 때 자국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입니다. 어, 저는 간단하게 위에 Shift 레지스터에 어, 위에다가 하나를 추가해 가지고 지금 멈춘 상태냐 라는 의미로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벨도 <clears throat> 이쁘게 stop 물음표로 달아주고요. 그리고 시작 버튼 값을 따로 이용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벤트 구조에 넣어주고 여기에 새 값을 사용해 주게 됩니다. 자, 이 상태로 어, 겉에 Shift S 하나 사용했기 때문에 아마 이중 for loop가 될 것 같네요. 우선 현재 값이 참이냐 라고 하면은 카운트를 넣은 거겠죠. 그런데 겉에도 stop이 있으니까 멈춘 상태입니까? 라고 했을 때 거짓이죠. 즉 이때는 처음으로 카운트를 눌렀을 때일 겁니다. 아, 참이 아니고 거짓이네요. 네. <clears throat> 값이 참이고 그리고 한 번도 실행된 적이 없다 라고 할 때 카운트일 거고요. 그리고 어, 그 이후에도 바로 Shift 레지스터 실행되기 stop한 적이 없으니까 false 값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거짓 값이 오게 되면 어, 얘가 이제 오케이에서 다시 거짓으로 바뀐 거겠죠. 그래서 이때는 정지를 만들어 줄 거고요. 정지, 그냥 멈추고 아무것도 안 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정지가 한 번이라도 실행이 되면 stop shift register를 당연히 true로 바꿔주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먼저 만들어 보고 이 카운트를 가보면 어, 카운트 케이스에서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전에 에프지비에서 배우신 걸 가져와 보겠습니다. Time 에프지비는 아까 배웠던 내용 그대로 똑같이 있고요. 카운트 케이스에서 카운트를 반복을 할 거기 때문에 FGB 카운트를 꺼내주고 동기화의 Q 추가 이 카운트 반복 구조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타이밍 함수의 출력값은 millisec 단위이기 때문에 나누기 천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time의 출력값을 연결해 주시면 심플하게 끝나게 됩니다. 이러면 어, 초기화 기준 시점부터 카운트가 계속 실행이 되면서 현재 time 값에 갱신을 해주게 되겠죠. 현재 time 값을 갱신해 주게 될 것 같습니다. 글자 좀 키우고요. 자, 그런데 저희가 초기화 기준점을 안 잡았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하실 건 두 가지입니다. 만약에 카운트 버튼을 내가 시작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초기화를 선언을 해주고 시작을 해야 정확한 기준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밑에서 처리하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열거형 상수에 카운트 전 초기화라는 케이스를 먼저 한번 보내셔야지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카운트에 초기화를 넣어두게 되면 내가 카운트 시작 버튼 값을 누르자마자 기준을 잡고 카운트를 넣게 돼서 카운트가 바로 실행되면서 이때 정상적인 초기화와 카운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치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에프지비의 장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카운트를 하다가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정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지 케이스 보면은 어, 정지 케이스 때는 멈춰야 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큐 비우기를 추가적으로 넣어둡니다. 그래서 어, 정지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여기 안에 만들 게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정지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렇게까지 하다가 내가 다시 시작을 누르게 됐을 때, 그때 다시 시작을 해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stop이 참일 때, 즉 새 값이 나왔지만 <clears throat> 한 번이라도 멈춘 적이 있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원소 키 추가, 그리고 재시작으로 보내주고요. 멈추지 않았으니까 false로 가는 겁니다. 자, 재시작일 땐 어떻게 하느냐? 재시작일 땐 제가 아까 정말 중요하다 설명드렸죠. 유지를 넣어준다. 그리고 다시 시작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재시작 온 거니까 그때는 카운트로 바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지를 선언하고 카운트 케이스에 가서 카운트가 바로 실행됐을 때 카운트의 두 번째 shift 레지스터의 값 앞에 tcount의 차의 값이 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유지를 선언한 순간 현재 시간의 값을 유지 shift 레지스터로 보냈기 때문에 영 더하기 삼, 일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 등등 삼 초의 값을 보존을 할 수가 있고요. 아, 이 상태로 정지 조건까지만 처리를 하고 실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료를 추가하고요. 종료를 추가하고 동기와 종료를 선언을 해주고 위에 루프는 없기 때문에 true, 그리고 종료일 때는 true가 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코드가 안 깨지게 되네요. 자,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정상적으로 잘 카운트를 하고 있죠. 이렇게 이제 정지 누르게 되면 멈추게 됩니다. 어, 정지 상태에선 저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시작 버튼 눌렀을 때 삼 점 팔사팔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시작을 누르게 되면 예, 이후로 값으로 카운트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Time 에프지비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배운 생산자, 소비자 구조에 대한 패턴에 대한 이해도 정말 중요하시고요. 열거형 상수를 어떻게 짤 것인지 어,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하나씩 추가를 하시고 삭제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카운트, 초기화, 유지 등등 Time 에프지비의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시간에 관련해서 <clears throat> 쉽게 카운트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잘 아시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유지를 내가 껐다가 다시 시작할 때 그때 유지를 선언해 줘야 된다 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제일 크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까지가 실무자가 전해드리는 개발 꿀팁 Time FGV 편이었고요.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